안녕하십니까. 부산성모병원 소아물리치료실 물리치료사 서영경입니다. 오늘은 가정에서 할 수 있는 소아사경 운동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치료 전 준비사항입니다. 낮잠 시간 및 자는 시간을 이용합니다. 두 번째, 목이 잘 드러나는 편안한 옷을 착용시킵니다. 세 번째, 기저귀를 확인하여 편안한 상태를 준비시킵니다. 네 번째, 구토를 할 수 있으므로 치료 직전에 수유하지 않고 충분히 트림시켜 줍니다. 스트레칭 주의사항입니다. 아이의 머리를 강하게 압박하거나 귀를 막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두 번째, 저항이 심할 경우 잠시 쉬었다가 다시 시행하며 조금씩 범위를 늘려줍니다. 세 번째, 스트레칭을 시작하여 끝날 때까지 접촉한 손을 갑자기 떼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 네 번째, 횟수는 기저귀를 간 후 매회 실시한다 생각하며 자주 시행해 주세요. 스트레칭에 대한 설명입니다. 오른쪽 사경이라 가정하였을 때 아이 머리는 오른쪽으로 외측 굴곡, 왼쪽으로 회전되어 있습니다. 아이가 편안한 상태로 누운 자세에서 양 어깨를 단단히 고정한 후 왼쪽 귀가 왼쪽 어깨에 닿는다고 생각하며 외측 굴곡을 시행합니다. 저항이 느껴지는 범위에서 오에서 십 초 정도 시간을 유지한 후 가운데로 돌아옵니다. 십 회 정도 시행해 줍니다. 두 번째로 회전입니다. 어깨를 고정 후 오른쪽으로 회전시킵니다. 저항이 느껴지는 범위에서 오에서 십 초 정도 시간을 유지한 후 가운데로 돌아옵니다. 십 회 정도 시행해 줍니다. 옆으로 안은 자세로 할 수 있는 스트레칭입니다. 사경측이 아래로 내려가도록 하여 왼쪽 팔은 아기의 다리 사이에 넣어 고정시켜 주세요. 오른팔로 아이의 머리를 고정한 후 목의 외측 근육을 늘려줍니다. 저항이 느껴지는 범위에서 오에서 십 초 정도 시간을 유지합니다. 이때 보호자와 아이가 최대한 밀착하여 아이가 안정감을 느낄 수 있도록 해줍니다. 거울을 통해 자세를 확인하며 시행하여도 좋습니다. 상지를 스트레칭하는 방법입니다. 사경측 상지를 천천히 위로 들어 올려 스트레칭을 시행합니다. 이때 아이의 엄지손가락이 바깥쪽을 향하도록 가볍게 돌려주세요.
다음으로 강화 운동입니다. 머리를 가누지 못하는 삼 개월 이전의 아이에게 하는 강화 운동입니다. 아이가 바로 누운 자세에서 장난감을 이용하여 사경 측으로 능동적인 회전 움직임을 유도합니다. 회전 범위가 부족할 경우 손으로 살짝 눌러서 각도를 증진시킬 수 있습니다. 공간에서의 강화 운동은 머리 가누기를 시작하는 삼에서 사 개월 이후 시행합니다. 정위 반응을 이용한 강화 운동입니다. 아이를 보호자의 무릎에 앉히고 아이의 하부 몸통이나 골반을 단단히 잡아줍니다. 조절을 잘 할수록 몸통보다 골반을 잡아주면 좋습니다. 정면을 바라보게 한 후 몸통을 천천히 오른쪽으로 기울여 줍니다. 아이가 지면에 대해 머리가 수평으로 유지하려는 정위 반응이 나타나면 십 초 정도 유지 후 천천히 원래 자리로 돌아옵니다. 반응이 잘 나오지 않으면 작은 각도에서 유도해 보시고 점차 각도를 증가시켜 주세요. 반응이 잘 나오지 않더라도 반복 수행하면 점점 잘 나타날 것입니다. 짐볼과 같이 불안정한 지지면을 이용하면 더 잘 나타날 수 있습니다. 엎드린 자세에서의 강화 운동입니다. 아이를 엎드린 자세로 준비시키고 몸통이나 다리가 일직선으로 놓여 있는지 확인합니다. 팔을 지지하여 고개를 들도록 유도합니다. 균형 있게 양팔로 지지하도록 하며 아이의 머리가 기운다면 도와주어 바른 자세를 인식시켜줍니다. 아이가 바른 자세로 고개 들기가 가능하다면 사경 측으로 회전하도록 유도해 주세요. 가정에서 할 수 있는 자세 관리입니다. 바로 누운 자세나 엎드린 자세에서 장난감을 이용하여 사경 측으로 고개를 돌릴 수 있도록 유도합니다. 이때 가동 범위가 부족할 경우 보호자가 도와주어 더 많은 범위의 회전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합니다. 수유 자세입니다. 아이의 얼굴이 사경 측을 향하도록 수유합니다. 젖병을 이용하여 사경 측으로 회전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모유 수유를 하는 경우 사경 측으로 안아 수유를 진행합니다. 이때 아이가 불안하거나 불편하지 않도록 보호자와 밀착하여 안아줍니다. 자는 자세입니다. 바로 누워서 자는 경우 사경 쪽으로 고개를 돌려서 잘 수 있도록 합니다. 옆으로 누워서 자는 경우 베개를 어깨 높이보다 조금 높게 준비한 후 사경 쪽이 아래로 향하도록 재워주세요.
엎드려 자는 경우 고개가 사경 쪽을 향하도록 돌려줍니다. 이때 바닥이 너무 푹신푹신하지 않도록 하며 아이의 호흡을 잘 관찰해 주세요. 지금까지 가정에서 할 수 있는 사경 운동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배운 운동법을 꾸준히 시행하셔서 사경 치료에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